짠!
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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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유섬 날려버려라. 아! 홈런 쳐라! 안녕하세요. 에스에스지 랜더스 팬 여러분, 장내 아나운서 곽수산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스에스지 치어리더 머슬퀸 배수현입니다.
마스켓 읍시둡시 생활체육인 곽수산입니다. <laughs> 자, 오늘 저희가 이렇게 또 팬 여러분들 앞에 인사를 드리는 거는요, 요즘 이제 코로나 때문에 경기장에도 아쉽게 오실 수가 없으니까 우리 머슬퀸 배수현 치어리더가 이 홈트레이닝, 경기를 보시면서도 운동을 할 수 있다, 그런 거를 좀 알려주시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자리를 했습니다.
음. 아주 좋은 자리인 것 같아요.
그럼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운동을 하기 전에 운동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음. 예. 제가 간단한 테스트를 좀 해볼게요.
아, 테스트.
첫 번째, 유연성 테스트를 좀 해볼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유연성으로 따지면 거의 낙지입니다. 짠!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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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단 유연성 불합격. 아, 근육은 자신 있어.
하나, 둘,
초코야. 아! 아!
괜찮아?
괜찮아요. 자, 이제 우리가 테스트는 해봤고 집에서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스트레칭.
응, 어려운 거 없고 그냥 뭐 누워서 하셔도 되고 앉아서 해도 되고 서서 해도 되고.
음. 오. 아, 좋다.
<laughs> 이렇게 눌러줘요.
아. 야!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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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해. 자, 우리가 스트레칭까지 해봤잖아요. 근데 경기를 보시면서 홈트레이닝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자, 그 방법이 뭐가 있을까?
정말 간단해요. 우리 응원가 중에 되게 뛰는 동작, 뻗는 동작, 앉았다가 점프하는 동작,
응원과 동작을 조금 더 웨이트식으로.
웨이트식으로. 그렇게.
어, 요거 기대됩니다.
가장 먼저 떠오르는 우리 홈런 타자 누구죠?
최정 홈런!
홈런! 따다다다다.
하이! <laughs>
이 선수의 응원가를 응용해서 점프 스쿼트를 할 거예요.
어.
박수를 두 번 치는 건 똑같아요.
네.
앉을 때 스쿼트 자세로 앉아서 위로 점프 이렇게 정확하게 해주는 거죠. <laughs> 앉을 때 주의해야죠.
아.
무릎이 나와.
아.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점프로 하지 마시고 그냥 스쿼트로 하세요.
최정 홈 빠바 타다!
최장 홈런 박수 두 번 점프.
홈런 쳐라! 최정 선수가 홈런을 빨리 쳐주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하체 두 번째, 김성현 선수.
<laughs> 아, 김성현 선수.
다리를 넓힌 상태에서 한쪽 발을 구부려 주시면 돼요. 앉을 때도 똑같아. 무릎이 나오는 게 아니라 힙이 뒤로 빠져야 돼.
아, 뒤로.
랜더스의
랜더스의 김성현 날려버려. 김성현. 아, 아, 안타!
쭉 계속 반복.
아.
자, 우리가 이제 하체 운동을 했잖아요. 그러면 가볍게 또 뛰어서 열을 내줘야 돼.
네. 아, 유산소?
심장을 뛰어야 되니까.
그쵸, 뛰게 만들어야 되니까.
어, 뛰어야 되잖아.
네.
우리 누가 있죠?
야야야!
야야!
<laughs> 한유섬 날려버려라.
한유섬 날려버려라!
근데 문제는 뭐냐?
좋다. 네.
층간소음 때문에 못 뛰겠다 하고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아. 네.
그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아, 이거.
까치발 들면 돼요.
아, 까치발?
까치발. 이 상태에서 계속 이렇게 해주는 거야. 까치발로.
아.
뛰는 거랑 똑같은 효과를 내요.
아, 오, 오, 오.
거기다가 손까지 해주면 팔뚝살 회전 때문에 그대로 이게 흔들리게 되는 거지.
최대한 크게 크게.
그렇지. 크게 크게.
야야야! 한유섬 날려버려라!
한유섬 날려버려라.
호, 나, 한, 호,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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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손.
홈런! 이쪽 손 뭐해? 허리손 해야지. <laughs> 박수!
해라. 야야야! 야, 아, 반대, 반대.
반대쪽.
아, 이거 고개는 왜 흔들어? <laughs> 한유섬 날려버려라. 그리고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상체만 움직일 수 있는 뭐가 없을까 고민을 했거든요.
네.
추신수 선수가 있더라고요.
아, 뿌이 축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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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쭉
뿌 하고 나서 하나 한 다음에 오 쭉 벌리고 물병 들고 한다 생각하고 쭉 그다음에 오른손 쭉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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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 짝 찍어주고.
크게 크게 자, 추신수 이것도 크게 크게.
그렇죠. 마무리로 그래서 이렇게 어깨 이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앞으로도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마무리로 운동을 한 번 더 해주시면 좋아요.
아, 이렇게 해주시고. 아, 자, 어쨌든 오늘 우리 머슬퀸 배수현 치어리더와 함께 경기를 보시면서 운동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을 배워봤습니다.
우리 팬 여러분들 보시고 꼭 관리 잘 하셔서 유관중 됐을 때 좋은 모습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머슬퀸 배수현 치어리더와 함께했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마지막은 포징.
후.